우리가 아는 대로 아리랑곡은 그 가지 수가 많습니다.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꽃씨와 같아서 어느 지역에서나 꽃을 피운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노래하는 아리랑과 스리랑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저도 뜻을 모르고 불렀는데 언젠가 한 소리꾼이 나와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가슴이 아려서 아리랑, 가슴이 쓰려서 스리랑. 우리 조상들은 이 민족의 아픈 마음을 이렇게 아리랑과 스리랑으로 표현한 것이다. 실제로 우리의 인생살이가 그렇지 않습니까? 고난의 연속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다윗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이상적인 왕이요 존경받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지만 그의 삶도 아리랑 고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면 끝없이 나타나는 고난의 아리랑 고개를 우리가 어떻게 넘어가야 하겠습니까? 먼저 오늘의 본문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사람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려울 때 어떻게 처신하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고난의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면서 절대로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에 나오는 다윗은 오직 하나님께만 주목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기도가 곧 힘이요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기도한 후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고난의 아리랑 고개를 잘 극복한 다윗은 오늘 또 시편 42편 5절을 통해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고난을 축복으로 바꿔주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일평생 고난의 아리랑 고개를 아무리 많이 넘어간다 해도 다윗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고 담대하게 살아서 항상 인생 대역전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